할까, 침선? 아, 당연히 원래 침선해야죠, 나. 자, 오늘, 자, 일단은 뭐 기본적인 비치, 나는 솔로.
라 라라라라라라라라라라라.
자, 그리고 오늘 컨텐츠는 다이너마이크 많이 하기 컨텐츠입니다. 우!
짜증나면은 이분,
자, 다이너마이크. 자, 다이너마이크.
근데 이분이 다이너마이크 써가지고 짜증나면 딴 거 한대요.
와. 어?
딴 거 한대요.
아무튼 다이너마이크, 드디어 다이너마이크다. 자, 참고로 어, 다음에 고블린통 많이 하기 할 겁니다.
네. 자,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고블린하고 고블린통 같이 할 거예요. 비치, 나는 솔로. 어, 파밍 해줘야지.
근데 제가 신상, 신상 캐릭터라 가지고 세 번 나왔었잖아요.
응. 야, 야, 야.
좋아요랑 구독 몇 개예요?
아, 잠깐만요. 어휴, 야,
오, 사파워 있었네요?
아, 오케이, 오케이. 야, 어떡하냐?
네? 왜요?
야, 지금 불 때문에 지금 고생하고 있다. 오지 마라. 너 그러다 죽는다. 아, 진짜, 이씨.
오케이, 나이스.
저 위에도 있고, 밑에도 있고.
나이스! 세 개!
뭔데잉? 아!
아니, 저 사람은? 아, 아직 안 죽입니다. 아직 안 죽입니다. 다른 데부터.
야, 다이노 대 다이노.
누가 진짜요? 아! 아, 얘가 가짜구나!
어, 에이아이 팔. 야, 야, 잠깐만. 코코 죽여. 아니!
오케이, 나이스!
아! 야!
저 구멍. 네? 당신 안 죽일 건데.
아! 어.
어, 뭐야, 저기 포코 있었네?
코코 죽여. 우리 아직까지 팀이다.
아, 죄송해요, 죄송해요.
야!
잘못 봤어요, 제가.
우리 아직까지 팀이야.
어?
야, 그냥 포탑 소환하면 나 공격하게 돼.
우와!
아, 그거 내가 먹을라 했는데. 야야, 한 명 죽여. 그럼 우리 showdown으로 붙게 돼. 자.
당신이 죽이세요.
야, 궁 있어, 쟤.
아.
불 제가 제거할게요.
어.
안 돼.
자, 자, 자.
지금 밤새 편집해야 하거든요.
어, 뭐야, 뭐야.
아, 미안, 미안.
지금
어, 제시는 뭐 그럴 수밖에 없어.
제신 튕겨나잖아. 맞으면.
오케이, 오케이.
빵.
오케이. 아, 오케이, 자살! 야, 시작, 실전이다, 이거.
메론, 메론.
오케이, 오케이. 들어가면 안 되죠, 안 되죠. 실패.
오케이!
아, 야, 솔직히 이건 아니었다.
왜요?
독구름이었는데. 야, 생각을 해봐라. 아니,
자, 이번에 잼그램 가보겠습니다.
여러분, 이건 아닙니다, 여러분.
아, 네, 솔직히 이건 봐주세요.
제가. 아니, 이거는 독구름에 들어간 건데.
아, 근데 원래 이, 원래 이게 진짜 싸움이잖아. 아, 원래 브롤은 그런 거라고.
일단. 일단 시작합시다. 아, 셸리, 셸리가 있으면 안 되는데.
렛츠 브롤.
그래도.
야, 쉘리 망했다, 이거.
괜찮아요, 괜찮아요.
이거 제가 이거, 이건 내가 보석 먹은 게 아니고, 어, 내가 이거 주의 걸게요. 애들 못 먹게 피통 계속 던져놓을게. 아니, 진짜.
아, 내 띠몽. 불 그렇지, 잘하고 있어.
스타 플레이어 되겠네.
저기 엘프리모 적팀 엘푸에고 있네요.
진짜 저게 진짜. 오케이, 콜트.
적팀 엘프리모 에이아이 쓰리 그거 있네요.
오케이.
엘푸에고.
야, 이거 내가 먹.
근데 에이아이들은 다 스타파워 있어요.
안돼, 안돼. 오케이.
에이아이들은 다 스타파워가 있어요.
어.
뭐야, 얘만 이거 똑같네? 나이스.
아니. 어, 누가, 누구인가, 누가 보석.
아니, 저기 폰에다가 이런 거 있으면 진짜 좋겠다.
아, 누가 보석이 있어. 설마 이 숨어 있냐? 아. 어, 얘 조금 죽었다. 이거 내가 먹어야, 아니, 왜, 내가 먹어야 하는데.
나 와이파이 때문에 누가 먹는지 모르겠어.
궁 써!
나 지금 없어.
아니, 나, 나. 오케이! 카운트 다운.
이런 빠바바바.
야, 숨어, 숨어. 야, 오지마, 오지마, 오지마. 죽여. 어? 개꿀. 오지마, 엄마. 오케이!
오케이.
하이파이브. 드디어 브롤. 많이, 많이 하기 위해서 처음으로 쟁그램.
아,
브롤은 편집 없어?
한번 저희 같이 듀오 해봅시다.
자, 하겠습니다. 아니, 이번에는 하이스트 해야 되잖아.
듀오. 네?
브롤은 편집 없어?
자, 아하, 가자!
브롤은 편집 없어?
없어, 없어. 아, 이거 어떡하지? 보, 보는 천대는 이천인가?
야, 레트로폴리스네, 또. 야, 보호. 이런 마법아처 짝퉁. 아니, 아니야.
이런 마법아처 짝퉁.
아! 공 쓸라 그랬는데.
이런 마법아처 진품.
아, 마법, 참고로 마법아처도 조만간은 많이 뽑기 할 겁니다.
오케이! 바로 로사 나왔어.
아, 알겠어!
로사. 알겠어, 알겠어, 알겠어.
예! 자, 자, 참고로, 어, 마법아처 많이 뽑기도 조만간 할 겁니다. 인정?
네.
로서 뽑기 쉬운데. 개 쉬운데, 이거. 야, 야, 야!
알겠어, 안 돼. 어, 안 돼. 어.
야, 너 다음에 상자 모아가지고 상자 깔아볼래?
아니, 그를 다음 시간에 하죠.
그래가지고
많이 뽑기. 아이, 아이, 상자깡. 골든 브롤? 재밌는 브롤? 정이 든 브롤? 아니. 야, 오케이, 포코. 잘하고 있어.
에이아이예요.
자, 다이너 티밍이 개사기죠? 어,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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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아, 아까워.
나 한 대라도 치고 올게. 아! 아, 한 대도 못 때리고 있다, 지금. 일 분이 지났는데도. 필요하냐?
아니, 저기요.
아니, 아니, 아니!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오, 다행이다.
그렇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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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 몇 대 맞았다.
아, 안 돼, 안 돼. 아!
망했다. 망했네요.
망해 버렸네요.
괜찮아, 괜찮아.
야, 이 개새끼야!
망해 버렸네요.
아! 아이, 보 못생겼어.
아, 저기요, 이건 아닙니다. 이거 버그판입니다. 저,
야, 쟤네들 버그판이야. 이 못생긴, 이 보.
망해 버렸네요.
보 좋아하면 안 돼요. 절대 보 좋아하면 안 됩니다.
뭐 좋아하시는 분들은
망해 버렸네요.
아니라 싸운다고?
야, 보 좋아하면 안 돼. 야, 계속 공격해. 역전해, 역전. 야, 설마 역전 각? 그건 아니고.
망해 버렸네요.
야, 그냥 마지막으로 스타파워. 아. 보 좋아하면 안 돼!
아, 졌습니다.
망했네요. 제가 시, 사실 저는요.
이상하게 브롤은 팔 분. 자, 마지막, 오늘 마지막 콘텐츠 바로 브롤볼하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사실 저는요, 해설이에요. 저는 해설이에요.
네. 저는 해설입니다. 조용히 하세요, 제발.
네, 제가 해설을 맡게 됐어요.
갑자기 로얄 훈련병부터 나타난 해설. 프로 인정?
네, 맞습니다.
어야.
망했네요. 제가 망했네요 소리를 내어볼게요.
야, 하지마. 야, 에이아이도 궁 쓸 줄 알아? 야, 에이아이도 궁 쓸 줄 알아?
네.
안 돼!
네, 네.
제가 망했네요 소리를 내어볼게요.
야, 이거 내가, 내가, 야, 뭐해?
저 궁 있어요, 궁, 궁.
야, 패스해. 나한테 패스해. 야, 나한테 패스. 야, 너가 지켜줘야지.
망했네요.
야.
망했네요. 승리했네요.
아, 아직 모를래.
좋아요.
바로 거리! 제발!
좋아요.
와! 에이알, 저기요, 에이알 투가 너무 바본데요?
좋아요. 신나네요.
크러셔? 야, 개꿀 이거 내가 먹고.
에, 아, 뭐야. 네, 제가 지키겠습니다.
좋아요.
아, 뭐야.
좋아요. 구독!
승리했네요. 이겼네요.
오늘 여기서 마치도록 하죠. 바이바이.